이십오 년 임투 승리를 위하여!
예, 조합 간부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가 매년 교섭을 하는데 뭐 매년 하는 교섭이 뭐 쉬운 교섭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올 한해 교섭은 좀 더 신중해야 되고 좀 더 치열한 교섭이 될 거라 예상합니다. 이 통상임금 문제는 향후 십 년, 이십 년을 바라보고 그 결과치를 예상하면서 그 결과를 도출해내야 되는 중요한, 중대한 문제입니다. 그리고 여기 계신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의 역할과 집단지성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기입니다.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의 기대치에 부응, 부응하기 위한 사명감도 아마 여느 해하고는 틀릴 겁니다. 최선의 각오와 노력으로 반드시 승리를 쟁취하겠습니다. 투쟁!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정의부장 김대성입니다. 뭐 전임자 해보니까 뭐 합심하여 이십오 년도 임투 꼭 승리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투쟁!
네, 반갑습니다, 동지 여러분. 조직부장 우치경입니다. 부회장 동지께서 얘기했듯이 해마다 이게 쉬운 교섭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그 어느 때보다 사회적인 이슈나 그리고 저희가 또 단대적으로 또 올려야 될 임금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어, 그 어느 때보다 좀 부담이 되고 좀 힘든 교섭이 되지 않을까 저도 예상이 돼봅니다. 어, 마지막 결론이 났을 때 어쨌든 조합원 동지들께서 전부 다 만족할 만한 결과를 내기 위해서 전임자들 도와서 충실하게 도와서 어, 집중해서 좋은 결과를 도출해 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행!
안녕하십니까. 후생복지부장 신부헌입니다. 어, 저는 아무 연락 못 받고 지금 갑자기 나오게 돼서 솔직히 당황스럽습니다. 하지만 그 역할을 맡겨주신 만큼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얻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투쟁!